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배호티비 오만 명 특집. 오늘은 젊으나 늙으나 남자들에게 최고로 관심 있는 축구 이야기입니다. 세계 최고의 축구선수 손흥민을 보유한 대한민국. 대한민국 축구선수 손흥민은요, <clears throat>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팔일 강원도 춘천에서 태어났습니다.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이야기할게요. 키가 백팔십삼 센티미터, 칠십칠 킬로그램. 아버지는 손웅정, 형은 손흥윤. 자, 왜 이렇게 손흥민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요, 오늘이 오월 십팔일인데, 에, 이번 주 말 일요일 밤 영, 영 시, 열두 시에, 에, 마지막 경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삼십팔 라운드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. 자, 네, 영어 잘, 잘하죠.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. 자, 대한민국 이 국가대표이면서 토트넘 홋스퍼의 참 선두 축구선수 손흥민은요, 그날 마지막 경기를 남겨놓고 있어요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<laughs> 우선 구독, 구독, 구독. 그 다음에 제가요, 손흥민에 관한 모든 기록 사진을 지금 이 말이 끝난 다음에 올려놓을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 그 사진을 반드시 보셔야 좋-, 좋습니다. 손흥민이 유치원 때 사진하고요, 또 손흥민 아버지의 국가대표 선수 할 때 사진, 또 그 다음에 기타 여러 사진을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보-, 보시고 끝까지 보세요. 자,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지금, 예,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 득점왕에 지금 일보 직전이에요. 예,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뉴스에 많이 들었죠. 어, 살라 선수라고 있습니다. 그 선수는 지금 스물두 골을, 예, 성공시켰는데, 리버풀이에요, 리버풀. 영국 최대의 도시가 런던이고요. 둘째 도시가 버밍엄, 그 다음에 아마 맨체스터, 그 다음에 리버풀일 거예요. 저도 참 지리 공부를 많이 했어요. 런던은, 예, 천만이 조금 안 되는 서울과 비슷한 인구수를 가지고 있고요. 그런데 런던 북부지방의, 에, 더비, 그러니까 아스날, 첼시, 에, 토트넘이 런던 출신이거든요. 근데 지난번 아스날과, 에, 토트넘이 오 위, 사 위 경쟁에서 토트넘이 과감하게 삼 대 빵으로 이겼잖아요. 그래가지고 토트넘 홋스퍼가 사 위가 됐는데, 왜 사 위가 중요한지 아시는 분은 뭐 다 아시겠지 뭐.
유럽 챔피언스 리그라고 있어요. 각 나라에서 어, 프리미어 리그 같이 또 세리에 뭐 이런 그 각 그 프로, 프로 축구 선수단에서 사 위 안에 든 팀끼리 모여가지고서 유럽에서 최고의 팀을 에, 선정하는 그런 챔피언스 리그가 벌어지는데 사 위 안에 들어야지 되는데 그 아스날과 아슬아슬하게 지금 예, 마지막 경기에서도 지금 예, 승부가 날지 안 날지 이제 모르겠는데 거의 토트넘이 구십육 퍼센트 사 위 안에 든다고 합니다. 왜 챔피언스 리그가 중요한가 하면은요, 사 위 안에 일단 들어가서 챔피언스 리그의 경기에 임하잖아요. 그러면 무려 백칠십억 가까이 돈이 들어옵니다. 그런데다가 또 그 거기서 일 위까지 하잖아요. 그러면 수천억 원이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예, 프로 구단에서 돈벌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다가 각 리그, 그러니까 프리미어 리그에 이십 팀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사 위를 했다는 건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? 참고로 지금 일 등은 맨체스터 시티, 그 다음에 이 등은 리버풀, 그 다음에 삼 등이 첼시예요. 그 다음에 사 등이 토트넘. 자, 토트넘 홋스퍼는요, 닭을, 수탉을 에, 상징 이미지로 사용하고 있는데, 여러분 가끔 가다가 이제 손흥민이 이 토트넘 경기할 때 그 홈구장에서 응원가 들어보셨죠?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. 이거는요, 원래 복음성가에 있는 건데 <clears throat> 이건 저작권 안 들어가기 때문에 한 번 더 할 거예요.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, oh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, 이렇게 막 그 저 육만 명이 응원하는 거 봐, 봤을 거예요. 들렸을 거예요. 한 게임 할 때 한 번, 너댓 번, 많을 땐 막 열 번 가까이 그 노래를 부릅니다. 근데 나는 그거 성자의 행진이라는 노래를 부르는 줄 알았더니 사실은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 가사를 내가 또, 아, 누굽니까? 철저하게 조사를 해가지고요. 가사를 또 알아냈죠. 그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, 오 토트넘이 앞으로 나아갈 때, 오 토트넘이 앞으로 나아갈 때 나도 그중 한 명이 되고 싶네. 그 이제 선수들이 응원가죠. 이게 토트넘이 앞으로 나아갈 때 북런던의 자존심, 우리는 화이트 하트레인 왕이라네. 그리고 토트넘은 앞으로 나아가네. Glory glory 토트넘 핫스퍼. 토트넘은 앞으로 나아가네. 하, 성자의 행진, 참 멋있게 가사를 변, 변형을 잘 시켰어요. 음, 온세 토트넘은 세계가 본 가장 위대한 팀, 뭐 이런 내용이에요. Glory glory 토트넘 핫스퍼. 하여튼 영국에서는요, 축구의 종주국이라고 그래가지고, 어, 월드컵에도 세 개 팀이 나갑니다. 어디 팀이 나가는가 하면요, 어, 뭐 좀 이따 얘기할게요. <laughs> 그러는데 그 세 팀 중에서도 English 팀이 가장, 예, 센데, Son Heung-min이 어디 학교 나왔는가부터 이제 배울게요. 아까 얘기했죠. 잠깐 에, 춘천에서 나왔다고 학교를. Son Heung-min이는 천구백구십이 년생. 참 청춘이죠. 그런데 그 아버지는요, 손흥정 씨라고, 손웅정, 손웅정이에요. 옛날에 저기 뭐야 그 일화팀에서도 뛰던 분이고 상무축구단에서 현대 호랑이 팀에서도 뛰었는데요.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십일생 춘천고등학교 명지대 졸업. 이 아버지가 아들을 그렇게 훌륭하게 잘 키웠어요. 저는 거기에 대해서 <laughs> 자신이 없어. 아들을 잘 키운 건 아버지예요. 물론 어머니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여러분 아버지 역할 잘하셨나요? 왜 이런 걸 내가 묻고 앉았지? 그런데 Son Heung-min이는 동북고등학교 어, 일 학년 때 유십칠 월드컵에서 중거리포를 멋있게 날려가지고 외국인 축구 선수들한테 그냥 눈에 띄었어요. 대한축구협회에서 그때 에, 우수 선수로 뽑혀가지고 독일 함부르크 축구 선수단에 유학을 보냈습니다. 손웅정 씨 아버지가. 그래가지고 함부르크 이 부에서 뛰다가 유소년팀 계약을 맺고 독일 유학길에서 올라가지고 열심히 축구를 배웠죠. 그죠? Son Heung-min의 데뷔골은 이천십 년 시월 삼십일 에프씨 쾰른과 이천십, 이천십일 년 분데스리가 십 라운드 경기에서 터졌는데 이 골이 열여덟 살 삼 개월 이십이 일에 성공하여서 팀 내 최연소 골을 기록한 선수가 됐습니다. Son Heung-min은 함부르크에서도 뛰었지만, 어, 나중에 그 저기 뭐야 그 레버쿠젠이라고요. 어, <clears throat> 차범근 선수가 활약하던 그 팀에서 또 활약했어요. 그러다가 에, 토트넘 호스퍼로 왔죠. 토트넘 호스퍼에서는 이 마우리시오 감독이 그를 이, 이, 아, 저 레버쿠젠에서 얼마나 왔는가를 또 먼저 얘기해야 되겠군요. 사백억 원, 삼천만 유로를 받고 이적에 성공했습니다. 토트넘 호스퍼로. 사실은 예, 독일의 그 분데스리가도 또 훌륭하지만 예, 역시 축구하면 프리미어리그 아니겠습니까? 게다가 거기에서, 어, 마우리시오 포체, 포체티노 감독이 이 Son Heung-min을 데리고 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가장 유명한 거 이천십팔 년 월드컵 때, 러시아 월드컵 때 독일을 우리가 이겼잖아요. 디펜딩 챔피언. 그때 Son Heung-min이가 골을 넣은 거 보셨죠? 참 Son Heung-min은 대한민국을 빛내는 선수입니다. 유럽에서 남자들을 Son Heung-min이 골을 넣으면 그 저기 뭐야 런던 그 구장에서 막 그냥 육만 명이 막 박수치고 환호하고 그러는 걸 보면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선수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건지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에, 그 Son Heung-min이가 또 이제 그 뒷이야기, 야사도 또 얘기해야 되겠죠. 자, 우리 그 배호티비는 예, 젊은 애들이 하는 것처럼 팔딱팔딱 뛰는 게 아니라 조사를 아마 철저하게 합니다.
광고 모델료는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 최근 건 정확히 안 밝혀지니까. 손흥민이는요, 광고 하나 띄면 십억을 받는답니다. 허, 대단한 거 아니겠어요? 우린 평생 벌어도 못 버는 십억, 그 광고 한 편에 받는 수익이라는데, 이천이십 년에 무려 열일곱 개. 와, 놀라워. 백칠십억을 광고료만 해서 받았어요. 유럽에서 받은 광고는 또 별도고요. 자, 이렇게 살아있는 전설이고 살아있는 기록이고 살아있는 대한민국의 축구 역사 레전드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손흥민이가 에, 오월 삼십일 새벽 영 시, 예? 이번 일요일 날 영 시에 마지막 경기를 하는데, 마지막 경기 하는 팀이 프리미어 리그 이십 팀 중 맨 마지막 꼴찌 팀이에요. 그리고 그 이 부 리그로 강등이 확정된 그런 팀인데, 아, 지금 사 위 팀하고 뭐 꼴찌 팀하고 하는 데까지 못 이기겠어요? 그러는데 거기서 손흥민이가 지금 한 골만 더 넣으면은 프리미어 리그 득점 왕이 되는 거죠. 살라 선수가 지금 스물두 골인데 스물, 손흥민 선수는 스물한 골 아니겠습니까? 근데 살라 선수는 거기서 페널티킥이 무려 다섯 개나 되는데, 손흥민이는 페널티킥을 자기가 얻어놓고서도 케인한테 다 양보하잖아요. 왜냐하면 케인은 지금 스물두 골째, 음, 페널티킥을 완벽하게 성공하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자신이 있으니까 그, 그 사람한테 넘겨주긴 한데, 한편 손흥민이는 예, 자기의 득점왕도 중요하지만 토트넘 홋스퍼의 핫포, 탑포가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얼마나 참 겸손한 사람이에요. 겸손하기도 하지만 조금 욕심 부릴 땐 부려야 되는데, 그렇죠? 자, 그래서 에, 제가 이것을 참다 참다 못해 그냥 이렇게 이 조사를 해가지고 방송을 하는데, 요번 일요일 날 밤에, 그러니까 월요일 날 아침에 에, 제가 다시 그게 확인이 되면 또 다시 손흥민 특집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어쨌든 예, 구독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끝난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. 그 손흥민의 유치원 댕길 때 사진, 손흥민 아버지 사진, 그 다음에 토트넘 홋스퍼 홈구장 공중 촬영한 사진, 그런 거 귀한 것을 내가 모아놨으니까 보시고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서양화가 김수영이 진행하는 배호티비 오만 명 특집 손흥민 보유국가 대한민국의 자랑 손흥민을 이야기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